자, 여기 탈색 4번 한 머리에 그레이펄 5번 집어넣겠습니다. 며칠이나 가는지 볼게요. 펄그레이 5번 들어갔는데 펄그레이가 너무 갈색이네요. 이래가지고 이제 얼마나 오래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펄그레이 5번 후 하루 지난 상태 2일차. 4일차. 그래도 흰색의 느낌은 완전히 없어져 버리고요. 약간 이제 갈색의 느낌으로 변합니다. 8일째 코토리 베이지 변함. 11차. 그래도 잘 안 빠지네요.